좀 일어나 봐요, 엄니.
어머니. 죄송해요, 어머니.
애미야,
예, 어머니.
도저히 못 살겠어? 한번 넘어가주면 안 되고?
죄송해요.
바람 안 피는 남자가 어디 있어?
엄니, 이 사람 잘못 아니잖아요. 인사드리러 온 거래요. 그냥 인사받고 이 사람 맘 편하게 해주세요.
인사가 뭔 필요야?
어떡해요, 그럼?
네가 뭘 잘했다고 큰 소리야? 너희 아버지가 너를 이러라고 가르치시디? 너희 아버지 한평생 중학교 도덕 선생으로 사셨어.
알았어요. 그만하시라고요.
애미야.
죄송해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 강미란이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짓이야? 나와, 어서. 어서 나와!
보람 아빠, 그렇게 끌고 나가면 어떡해.
나와. 나와, 어서.
예, 보자 보자니 살다 별일 다 보는구만 내가.
잘못했습니다, 아버지.
결례가 될 수도 있겠지만 생신 축하드리고 인사만 여쭙고 가려고 왔습니다.
필요 없어.
강미란 씨, 이렇게 경솔한 사람이었어요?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겠어요. 하고 싶은 말 해요.
너 정말 왜 이래? 이럴 필요가 뭐가 있어?
나 영호 씨 아이 가졌어. 언제까지 그러면 숨어 살아야 되는데?
어머니!
엄니, 괜찮으세요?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괜찮으세요, 어머니? 병원 안 가셔도 괜찮으시겠어요?
가라 그만. 가라고. 사람 소리 안 들려? 야, 야, 너 뭐 하는 거야? 어딜 들어가? 너 왜 이래?
저 좀 들어가겠습니다.
야!
이럴 생각으로 찾아뵌 건 아닌데 이왕 이렇게 된 거 인사드리고 용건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저 좀 앉을게요, 어머니.